네, 안녕하세요. 가발닷컴 마스터 하전입니다. 네, 오늘은 투블럭 위그 쇼트한 머쉬룸 스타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쇼트 머쉬룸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어, 짧은 바가지 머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 이제 투블럭 가발 중에서 그냥 머쉬룸 스타일이 있어요. 쇼트 머쉬룸 스타일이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좀 긴 머쉬룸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반 투블럭 머쉬룸 스타일을 구매하시면 되시겠고, 짧은, 짧은 바가지 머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쇼트 머쉬룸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선 착용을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어, 눈썹 한 가운데 정도, 눈썹이 아니라 이마 한 가운데 정도 위치하는 앞머리 라인이 되어 있고요. 어, 디테일하게 약간 일, 이 센티미터 정도는 착용 위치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앞머리가 숱이 많이 없으면 바가지 머리는 이건 진정한 바가지가 아닙니다. 네, 진정한 바가지의 간지를 저희가 어, 살려드리기 위해서 앞머리 쪽 좀 무겁게 저희가 디자인 연출이 되어 있고요. 어, 약간 그 이 스타일이 디올 옴무에서 예전에 그 런웨이 패션쇼 할 때 나왔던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 국내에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옷 잘 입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선택했던 그런 헤어스타일이기도 하고요. 대부분 이 스타일은 좀 발랄하고 좀 전체적으로 어, 좀 뭔가 트렌디한 그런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삼십 대가 넘는 고객님들보다는 한 이십 대, 십 대에서 이십 대 고객님들이 쓰시기 굉장히 좀 좋은 헤어스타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은 어, 제가 봤을 때 본인이 생각했을 때 굉장히 트렌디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만 선택을 하시고요. 보세요. 이제 아빠 왔어 했는데 앞머리가 이렇게 너무 짧으면 좀 그렇잖아요. <laughs> 어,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유니크한, 유니크한 패션 스타일을 연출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 아주 적합한 헤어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마찬가지 투블럭이기 때문에 옆머리 라인, 뒷머리 라인, 투블럭 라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머리가 길거나 짧은 분들 뭐 전혀 고민하지 마시고 투블럭 가발을 선택하시면 어, 멋스러운 투블럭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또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내 옆머리하고 뒷머리를 좀 짧게 밀어내고 쓰시게 되면, 어, 좀 투블럭 형태가 좀 강한 그런 헤어스타일로 연출이 될 거고, 이 옆 라인이 고객님의 투블럭 옆 라인이 되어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는 옆머리하고 뒷머리 길이가 있는데 이걸 써도 되나요? 질문하시는 분도 있어요. 정답은 오. 네, 써도 되십니다. 쓰시면은 대신에 완벽히 투블럭 스타일 되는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 옆머리하고 내 옆머리하고 자연스럽게 섞어지기 때문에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투블럭 헤어스타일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수 있어요. 이번에 착용한 모델 같은 경우가 투블럭 스타일이긴 한데 너무 바짝 친 투블럭이 아니어서 좀 댄디한 느낌의 옆 라인이 좀 설정된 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 그런 투블럭 위그 쇼트 머쉬룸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앞머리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이렇게 갈라짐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좀 무거운, 무거운 라드, 라인감, 하드한 라인감의 앞머리 느낌이 연출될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이 되어 있고요. 위에는, 어, 약간 좀, 어, 깔끔한 느낌의 볼륨 매직 컬이에요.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좀 밋밋하게 찍는 게 좀 그래서 위에를 약간 이런 식으로 들었다 놨다. 자, 인종 오면 이런 느낌이 절대 안 나옵니다. 자, 인모기 때문에 우리 가발닷컴의 엠에스 인모 라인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고객님의 텍스처를 살려드릴 수 있고요. 자, 한번 지스킨 한번 볼까요? 음. 한번 뚫어져라 쳐다보십시오. 얘 가발처럼 보이시는지. 어, 좀 더 자연스러운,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는 뒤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지스킨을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전, 전반적으로 컬이 매끄럽게 연출되어 있고, 어, 전체적으로 이 라인감, 앞머리, 옆머리 이런 라인감이 굉장히 큰 특징이 쇼트한 머쉬룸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네, 유니크한 감성의 투블럭 머쉬룸 스타일, 쇼트 머쉬룸 스타일 영상이었는데요. 어, 유니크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은 분들, 혹은 요즘에 근데 정말 에이비씨마트나 그런 데 가면 젊은 분들 아르바이트 많이 하잖아요. 그런 데 가서 보니까 이런 스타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요거는, 요거 역시도 저희가 이제 뭐 자연 검정부터 어두운 검정, 자연 갈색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스타일 나한테 맞는 컬러 고르셔가지고 멋지게 유니크한 연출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